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로부터 십육 절이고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로부터 십육 절 말씀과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을 본문으로 화해와 하나됨은 그리스도인의 책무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의 말씀은 화해에 대한 것이고 요한복음의 말씀은 하나됨에 대한 것입니다. 이 화해와 하나됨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키워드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하는데 필수적인 키워드입니다. 먼저 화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이 줄기차게 보여주는 것은 인류의 역사는 범죄와 분열의 역사인 반면 하나님의 역사는 용서와 화해의 행위이자 하나됨의 역사입니다. 구약을 보면 야곱은 형 에서에게 죄를 범하고 하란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먼 훗날 형 에서를 만나 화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요셉을 봅시다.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을 시기하여 그를 애굽으로 가는 상인들에게 팔아 부자간에 형제간의 이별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셉을 축복하셨고 나중에는 요셉이 형들을 만나 그들의 잘못을 용서하고 대성통곡하게 하며 화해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범죄로 남과 북이 분열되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더욱이 분열 후 남북이 각각 타국의 포로로 잡혀가는 비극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셨고 남북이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신약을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세상을 등지고 살아가던 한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서 그를 하나님과 화목, 화해시키셨고 그의 이웃들과 화해시키셨습니다. 화목시키셨습니다. 후에는 빌립, 베드로, 요한을 사마리아로 보내 이스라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또한 성령님은 빌립을 이방인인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그리고 베드로를 이방인인 가이사랴의 고넬료에게, 바울을 이방인들에게 보내심으로 이방인들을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이에 바울은 십자가의 복음은 화해와 통일의 복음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는 에베소서를 통해 하나님과의 화해 그리고 인간 간의 화해가 복음의 핵심이라고 설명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화해와 통일은 우주 만물에까지 적용된다고 선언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그러므로 화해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됨 통일은 화해의 한 모습입니다. 이제 하나됨을 살펴보겠습니다. 한반도가 남과 북으로 분단되었듯이 이스라엘도 남과 북으로 분단되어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로 분단됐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분단은 결국 국력의 약화, 상호비방, 무력 분쟁, 국제 경쟁력 약화와 국력 쇠퇴를 가져와 북왕국 이스라엘이 먼저 망하고 이어 남왕국 유다도 망해버립니다. 이렇게 멸망에 쓴 경험을 맛보고 바빌로니아 포로로 끌려갔던 예언자 중에 에스겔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 아픈 경험에도 새로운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언합니다. 둘이 하나 되게 하라는 미래의 조국 통일의 모습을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수백 년 동안 서로 증오하며 상종하지 않는 사마리아 성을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으로서의 기도를 통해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하나인 것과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셨습니다. 참으로 예수님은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시고 둘로 하나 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됨은 하나님의 뜻이요 분열은 범죄 행위입니다. 이 한반도의 통일은 우리의 소원을 넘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우리에게 화해와 하나됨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좀 더 이해하고픈 신학 개념이 있습니다. 샬롬, 디아코니아, 희년입니다. 이 신학 개념들 또한 성경 전체를 읽게 하는 핵심 키워드이자 화해와 하나됨을 더 깊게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샬롬이란 포로된 상황, 죄를 범한 상황, 어려운 경제적 상황, 두려움에 직면한 상황, 갈등적 상황, 노동력이 착취당한 상황 등으로부터 존재론적으로 해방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 고아들과 과부들, 병든 자, 그리고 소외된 자에게 사랑과 헌신을 실천하셨습니다. 이 사랑의 실천이 십자가의 사건으로서 곧 복음이며 희생과 사랑에 의해 이루어진 샬롬입니다.
디아코니아는 섬김 또는 봉사입니다. 우리는 디아코니아를 통해 메시아의 구속사역을 이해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인간을 향해 오신 성육신 사건입니다. 그것은 인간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디아코니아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구세주이시자 섬기는 자로 소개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입니다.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의 삼 년간의 공생애는 그야말로 디아코니아의 삶이셨습니다. 죄인인 인간을 사랑하며 사신 섬김의 시간이었습니다. 희년은 해방의 해입니다. 희년은 칠 년이 일곱 번 지난 다음 해를 말합니다. 이렇게 희년이 돌아오면 모든 사회적 갈등을 극복하는 일을 합니다. 예컨대 노예를 해방하고 빚을 탕감하며 팔린 땅을 본래의 경작자에게 돌려주고 빼앗긴 집을 본래 살던 자에게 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평을 바탕으로 하는 샬롬이 이루어집니다. 결국 통일된 평화의 계약 공동체를 회복하는 해가 희년입니다. 성경은 이처럼 화해와 하나됨, 샬롬과 디아코니아와 희년을 말씀하십니다. 결국 이 개념들을 이해하는 것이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것이 됩니다. 그런데 이 다섯 개념은 독립되어 있는 개념이 아니라 상호 의존적이고 상호 보충적입니다. 즉 화해 없이 하나됨이 있을 수 없고 샬롬 없이 디아코니아를 말할 수 없고 희년 없이 샬롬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화해, 하나됨, 샬롬, 디아코니아, 희년은 함께 묶여있고 서로서로 보충이 됩니다. 그러므로 제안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통일을 위해 매일 기도하기를 제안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통일을 허락하옵소서라는 기도가 아닌 하나님, 우리가 용서하고 하나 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드리기를 제안합니다. 우리가 화해하지 못하고 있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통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됨이 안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남북 갈등보다는 남남 갈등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물론 통일은 이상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그렇기에 더욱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희생과 헌신을 해야만 통일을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탁합니다. 화해와 하나됨을 위한 수고를 아끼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이 시대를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책무입니다. 아멘. 주님, 한반도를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이 땅 한반도에 화해와 평화와 통일을 허락하옵소서. 우리 모두 하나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